뉘우침. 힘에 저항하지 않는다는 것은 악과 싸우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것은 악과 싸우는 것이며 그저 그 인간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인간 속의 악과 부정을 상대로 싸우는 것. 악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 인간을 동정하고 애정을 쏟으면서 그 악과 싸우는 것이다. 인간의 말과 행동은 그 사람의 사상을 바꾸도록 노력하거나 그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악에 대한 헌신적인 투쟁의 가능성이 열리는 것이다. 자신의 마음 속에서 그러한 위대한 업적과 자기 희생의 의욕을 느끼는 사람들은 혼자 가까운 형제들과 그 동료들을 찾아 그 소굴에 들어가서 자신의 고뇌와 굴욕은 아랑곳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악에 빠져있는 형제들 속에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깨어나게 할 수 있다. 그 방법은 자신을 신에게 바치고 자신의 생명을 악을 행하는 자의 생명과 결합시켜 일상생활의 기쁨은 사이좋게 나누고 그가 행하려 하는 악한 일은 생명을 걸고 저지함으로써 내 몸을 신에게 바치는 것이다. 진리에 굶주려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지극히 간단한 방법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인류애라는 의식에 눈뜨고 있는 현대에 있어서 그것은 참으로 위대한 정신에 의한 훌륭한 행위라고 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언젠가는 모든 사람들이 신의 가르침을 받아 지난날의 악인 대신 단지 버림받음으로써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병든 사람과 불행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어쨌든 원수라는 것은 그와의 싸움에서 선의 힘이 분출할 때 비로소 극복할 수 있다.
악과의 싸움은 언제나 인류의 가장 뛰어난 대표자들의 몫이지 오늘날의 체제에서처럼 경찰관이나 교도관, 공무원 같은 무력과 허영, 오만, 위선, 불공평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의 몫이 아니며 그러한 현재의 체제 하에서 악과 싸우고 있는 투사들은 현재 자신들이 받는 막대한 봉급과 부당한 검은 돈, 관직과 훈장, 사람들을 눈 아래로 내려다보며 그들의 추종을 받는 온갖 사악으로 가득 찬 특권을 빼앗긴다면 어제까지의 열렬한 투사와 진지한 논객의 모습은 당장 꼬리를 말고 어디론가 뿔뿔이 흩어져 달아날 것이다. 인간 속의 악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의 내부의 사상의 변화를 불러일으켜야 한다. 그에 바람직한 것은 아니지만 일단 기만에 의해서라도 사상의 변화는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폭력에 의해서는 절대로 변화될 수 없다. 사람들이 악인에게 저항하지 않을 때 거기에 뚜렷한 이점이 나타난다. 그것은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선으로 갚음으로써 상대방이 반성하게 되는 일이다.
반성에 의해 정화된 영혼이 우리에게 얼마나 크게 보답해 주는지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이다. 우리가 악인에게 폭력과 형벌을 가한다면 우리는 정의에 목숨을 바쳐줄 한 사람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 복음서에서도 하늘나라의 천사들에게는 뉘우칠 것이 없는 99명의 의인보다 단 한 사람의 죄인한테서 얻는 기쁨이 더 크다고 하지 않았는가. 만약 지금까지 무의미하게 살해당했고 또 현재 살해당하고 있는 범죄자를 전부는 아니더라도 비록 100명의 한 사람이라도 복역을 통해 자신의 죄를 속죄하며 괴로워한 자, 괴로워하고 있는 자가 있다면 비록 1000명의 한 사람이라도 자신이 저지른 악에 대해 악으로 보답받지 않고 끝까지 선으로 보답받음으로써 크게 뉘우쳐 스스로 자산의 죄를 속죄할 방법을 찾는다면 그 뉘우친 영혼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줄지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다. 어쩌면 먼 옛날에 신의 나라가 그 영광과 권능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는 이미 오래전에 지금 우리가 괴로워하며 신음하고 있는 불행의 어둠에서 탈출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우리는 악의 악으로 저항함으로써 우리의 생활을 왜곡하고 균형을 잃어 정신생활을 해치는 것은 물론이고 얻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얻을 수 있는 상상할 수 없어 많은 것을 잃게 되는 것이다. 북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